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거, 이거는 석이가 만든 거. 남자 둘이 오는 경우도 많나요? <laughs> 눈을 보세요.
와, snowy. 조심해.
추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따 봐요.
인사는 잠깐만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저저저 떨면서 여기를 왔지.
찡,
여기는 오늘
찡,
서울대 입구역에 원데이 클래스를 하러 왔습니다. 두 가지 카드를 동시에 쓰는 날이 왔네요.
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드디어 서울대 입구역에 도착을 했고, 오늘 공방 데이트, 그동안 공방 데이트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하게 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선물로 해줄 거예요.
네. 맞아요. 아주 멋들어진 생각이죠? 아, 너무 추운 걸 어떻게 해요? 어딘지 알아요?
저길로 가면 있던데.
비누.
저희가 오늘 만든 물건은 뭐죠?
네. 누비야, 누비.
누비. 눈에 눈 들어갔어.
저요?
저요.
괜찮아요.
수제 비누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해줄 예정입니다.
네. 오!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저기, 저기 나요.
아침 10시 30분에 예약을 했는데 지금 시간은 10시 27분입니다.
저 가게가 진짜 이쁘다. 저는 처음 봤어요. 강아지, 시바견이다. 강아지요? 한번 보러 갈까요? 키로그램 보러 갈까요?
뭐야? <laughs> 시루가 있다고? 안녕. 어이, 놀래라. 어이, 미안합니다.
아이고.
공방은 여기 있네요. 니어 바이 솝. 와, 진짜 이쁘다.
그러게요. 들어가요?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은 냄새나.
그러니까요. 신기하고 하다가 이런 거 좋거든요. 눈에. 예전에 진짜 이쁘다.
포토타임이야?
살짝 비누는 또 처음 만들어보네. 이걸 보면서 해야 되나요? 1g도 오차가 있어야 되나요?
딱 맞췄어요?
나 뭐 넣었지?
이거 넣은 거야?
아니 이거 넣었겠지? 나 이거 넣었나?
응.
그럼 나 이거 넣어야 되는 거지? 이게 비누가 8개가 나오는 거예요? 남자 둘이 오는 경우도 많나요? <laughs> 궁금하잖아요. 꽃꽂이 하려다가 이거 했거든요. <laughs> 이걸 10번 반복해야 되나요? 이게 비누마다 가격이 다른가요? 저희가 신청하는 게. 아, 저는 그럼 비누 디자인 바꿔도 되나요? 지금은 괜찮아요. 그리고 저게 이뻐 보여서 두 번째 거, 맨 위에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지쳐 보여.
지쳤어.
뭐 이렇게 여러 장 찍었어?
셀카.
감사합니다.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냄새도 좋았지? 이거 만든 거는 2주 뒤에 픽업하라 해서 픽업한 다음에 가면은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한 3주 뒤에 도착하고 브이로그도 상품 받을 때쯤 만들어지겠다.
맞아요.
내가 받은 선물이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하고 생각하면은 기분 좋으시겠지?
맞아요.
좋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나 힘든 게 만든 건데요.
뭐야, <laughs> 이렇게나 힘들게 만들었어?
네.
고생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진짜 선생님 되게 친절하셨어.
맞아. 친절의 극치.
친절의 극치. 재밌게 one day class를 마쳤고 2주 뒤에 만납시다.
네. 네, 그렇다.
2주 후,
안녕하세요.
2 weeks later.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2주가 지났습니다. 드디어 만든 비누를 수령을 하러 왔는데요.
네.
그때는 눈이 많이 와서 둘 다 덜덜 떨었는데 2주 뒤에 날씨가 이렇게 풀렸네요.
네. 맞아요. 지금 패딩을 저는 안 입고 왔어요. 오늘 너무 날씨가 안.
너무 근데 춥게 입고 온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안 추워요. 가디건 두꺼운 거에다가 이거 입으니까요.
어디에 있었는지 까먹었네요.
일로 쭉 가면 됩니다. 왜 오른쪽으로 꺾어야 돼요?
무릎 꺾어야 되죠.
네.
다 왔네요.
네. 얼른 비누를 찾으러 가봅시다.
포장을 집에서 해야 되겠다. 나중에 2주 뒤에. 비누를 이제 수령을 했고 2주 동안 또 양생을 또 해야 된다 그러네요. 하나씩.
제일 가벼운 거 드릴게요.
꽤 무겁네요.
아니, 제일 가벼운 거 드렸는데 뭐 그래요?
그거 빈 박스 아니에요? 이거는 비누 박스고.
아니에요.
일단 그러면 다시 2주 뒤에 만나겠네요.
네.
그렇다면 다시 안녕.
Go go! Go go! 안녕.
2주 뒤에 만나요.
구독 구독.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맞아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추첨을 하는 날인 걸 다들 알고 계시죠?
맞아요. 추첨하는 날입니다.
무엇을 추첨을 하느냐? 저희가 손수 만든 수제 비누를 추첨하고, 제가 일단 링크를 딱 고정 메시지 하면은 거기서 댓글만 하나 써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댓글만 써주시면 돼요.
거기서 이제 랜덤으로 추첨되는 거를 보여드리는.
맞아요.
여러분 그럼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6분이죠? 성인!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받으면 안 쓰고 고이 모시겠습니다.
네.
당첨 기원. <laughs>
<laughs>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게 뭐 이벤트 같은 거 추첨할 때 다 보내드리고 싶은데 아쉽네요.
네.
그 마음을 처음으로 이해해봤어요.
맞아요.
저희가 그래 본 적이 없으니까 진짜 아쉽네요.
맞아요.
다 보내드리고 싶은데. 알람 설정.
또동. 여기 어디예요?
또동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어디냐면요, 스튜디오인데요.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촬영이에요. 아주 뻥을 뽑죠?
뽕을 한번 보여줄까?
네.
저기서 멤버십 영상을 찍고, 저기서 지옥의 밸런스 게임을 하고, 여기서 이제 포장 장면을 찍네요.
맞아요. 포장을 어떻게 하냐면요, 이쁘게 할 건데요.
이게 처음 공개하는 거지.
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신 비누를 드디어 포장을 합니다.
맞아요.
이게 양생을 거의 4주나 했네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거, 이거는 석이가 만든 거. 색감부터가 다르죠?
뭐가 더 이쁜데요?
이거요.
<laughs> 랜덤 발송이지.
네.
추첨은 다 완료됐어, 그치?
맞아요. 추첨해서 완료가 됐고요. 저희가 정성스럽게 한번 포장을 해서 햄버거를 포장하듯이 제가 해볼게요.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좋겠어요.
봐봐요.
햄버거 포장해본 적 있어요?
네, 저 맥도날드 알바 출신이잖아요.
맥도날드 알바도 했었어요?
네, 봐봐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네. 봐봐요. 제가 실력 보여줄게요.
어?
야, 맥도날드.
오, 사탕이야?
어때요? 잘했죠?
에, 그래 이제 여기 나.
<laughs> 성격 나온다니까요. 여기 포장하는 방법. 아, 나 알았다. 선생님이 이렇게 하지 말고
지금 생각난 건가요?
여기다가 비누를 맥도날드 포장은 못해.
응.
이렇게 하시라고 했어.
그래서 포장하고 꼬물꼬물 조립하고 있지.
응. 네, 여기 이렇게 포장을 해서
그걸 이렇게 넣고 비누 설명서 넣고. 뽀석이 분들은 우리가 준 비누를 사용하실까 아니면 간직하실까?
네.
어땠으면 좋겠어? 다 써서 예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
응.
아니면 안 쓰고 고이 보관하셨으면 좋겠어?
보관.
보관했으면 좋겠어?
네. 이거를요, 이렇게 해서
응, 봐봐. 아, 양쪽으로?
응.
<clears throat> 우와,
이렇게. 우와! <laughs> 여러분, 이런 포장 보셨어요? 나 깜짝 놀랐네 지금.
되게 고급스럽네. 이번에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 너무 아쉽네요. 저희가 다음에 또 이벤트 이런 거 자주 진행해서 많은 분들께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장장 거의 한 6주에 걸쳐서 촬영한 브이로그 아닙니까 이거?
맞아요. 이거 진짜 양정이었죠.
그치? 눈을 뚫고 가서 촬영했는데 수령도 하고 추첨하는 장면까지 앞에 다 들어가 있겠지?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포장 영상까지.
맞아요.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부러워요. 저희 것도 이제 없는데.
<laughs> 여러분 긴 6주간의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